말죽거리 잔혹사를 하면서
그걸 만나면서
내가 쉬리랑 주유소 습격 사건을 하면서
거기 나왔어?
그 노래하고 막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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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거기 중에 한 명이구나.
1, 2, 3, 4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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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기나긴 갈증과 지루함 끝에 나 사는 이유를 알게 되었어.
막 이런 거.
노이즈 하시던 선배님하고.
그래, 노이즈 그 친구랑 그거 하면서 좀 많이 서러워서 아, 난 다시 연극으로 가서 더 좀 힘을 키워서 부름을 당하겠다.
예, 맞아, 맞아. 예.
그러다 보니까 좀 이렇게 내공이 많이 쌓였던 것 같아.
내공이 많이 쌓이고 그렇지, 연기의 내공이 쌓이면서 이제 말죽거리 잔혹사를 만납니다.
쌓여서 오디션을 이제. 이야.
그리고 거기서 되게 인상적이었어. 이종혁이란 배우가.
지금 나한테 이거 던진 새끼 누구야?
눈가를 확. 안 깔아?
아직까지도 회자되고 유명한 영화잖아요.
유명한 영화지.
권상우 형에다가 한가인 형수도 나오고.
그치, 그치. 근데 왜 진짜 그때 운이 있었던 게 뭐냐면 이거 대본인데 한번 보세요. 그래요? 아, 고마워요. 그래서 딱 봤어. 말죽거리 잔혹사야. 와, 나 고등학교 얘기 같은 거야.
아, 딱 그때 얘기.
고등학교야. 이게 학교가 우리 고등학교야. 결혼 선생이 나오고 막 그런 게. 우리 고등학교인데? 그래서 희한하다 그러고 딱 갔어. 감독님이 야, 어떻게 봤어? 아, 예, 뭐 좋게 봤습니다. 저희 너무 우리 학교 얘기 같아가지고 좀 약간 그렇다고 봤더니 유하 감독님이 6기고 내가 18기 졸업이야.
아, 진짜?
학교?
고등학교 야, 그러니까 우리 학교 얘기가 맞는 거네.
그리고 내가 그럼 너 선도부 느낌 날 수 있게 하겠다. 뭐 연기도 했으니까. 아예 뭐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니, 욕해봐. 뭐 이 새끼야.
아, 거기서 진짜 그렇게 와, 대박이다.
욕해봐. 아, 여기 중요한 욕을 해야 되니까.
왜냐면 욕을 해야 돼.
그게 오디션이니까.
중요한 포인트야.
그 시대에 딱 학생들 잡을 수 있어.
그래, 선도부.
카리스마 있어야 돼. 밀도 있게. 쫀득쫀득하게. 새끼야! 뭐 이런 게 아니라. 그런 게 아니라. 이 새끼야.
와, 너무 짝 붙는데요?
짝 붙지.
아, 그리고 되게.
그러니까 그거 하니까 감독님이 좋아한 거야. 그런데 거기에 PD가 라이어라는 작품 할 때 주인공을 했던 거야.
PD가?
너 라이어 했지? 야, 너 라이어 하면 연기 잘해. 넌 내가 안 봐도 잘할 거 알아.
아.
이렇게 된 거야.
일사천리다. 야, 일사천리로.
그래서 감독이 고등학교 선배지, PD는 같은 연극 작품 선배지.
삼박자가 다
그러니까 여기서도 아, 그럼 저희 이종혁 씨 하시죠. 근데 약간 그때는 좀 그래서 아, 고등학생이 좀 너무 늙어 보이는 거 아니야? 뭐 이런 걸 한 거야, 노빠짐에. 근데 나도 근데 아, 좀 그런 건 아는데 권상우도 나랑 2살 차이밖에 안 나는데 뭘 내가 뭘 못한다고. 학교 다닐 때 좀 노안 있게 보일 수도 있잖아.
있어. 있잖아요.
찍다가도 아, 쟤 너무 늙어 보이는데 바꿔야 되는 거 아니야?
예.
뭐 이런 말도 들었어.
진짜로요?
어.
늙어 보인다고.
약간
진짜로.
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, 이거 늙어보면.
약간 신인의 서름이지 어떻게 보면.
아, 쟤 좀 이상한데? 근데 영화가 딱 하면서 선도부가 빡 뜬 거야.
아, 선도부가 떴지. 완전 떴지.
야, 저 사람 누구냐?
어.
저 배우 누구냐? 이렇게 된 거지.
그렇지. 완전 떴지.
그때 감독이 난 너 잘 될 줄 알았어. <laughs> 지금 봐봐, 제가 그때 얼마나 젊은데.
그럼 완전 젊지, 완전 젊지. 근데 그 영화 보면은 진짜 신인인데 눈에 튀어. 그렇지 않냐? 눈에 띄는 그런 사실 존재감이라는 게.
그냥 바로 기억에 남잖아요.